12월 24일 묵상. 숨겨진 삶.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었음이니라. 골로새서 3장 3절. 하나님의 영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감추어진 단순하지만 전능한 생명의 안전을 증언하고 확증합니다. 바울은 신약성경 서신에서 이 점을 계속해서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성화된 삶을 사는 것이 마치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불확실하고 불안정한 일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안에 계시고 그 뒤에 계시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일입니다. 가장 위험하고 불확실한 것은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거듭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경고에 주의를 기울이고 빛 가운데 행한다면 잘못되게 사는 것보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사는 것이 더 쉽습니다. 요한 1서 1장 7절. 죄에서 구원받고 성령으로 충만하고 빛 가운데 행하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큰 산의 정상을 상상합니다. 우리는 그곳이 매우 높고 경이롭다고 생각하면서도 "아, 난 절대 거기에 살 수 없을 것 같아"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곳에 도착하면 그곳은 전혀 산봉우리가 아니라 살고 성장할 공간이 넉넉한 고원임을 알게 됩니다. 주께서 내 길을 넓히사 내 발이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시편 18편 36절. 여러분이 정말로 예수님을 본다면 그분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고 말씀하실 때 그분을 본다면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그곳에 계실 때 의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예수님과 개인적으로 접촉할 때마다 그분의 말씀은 여러분에게 실제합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요한복음 14장 27절. 이 평안은 한없는 자신감을 가져다주며 머리 꼭대기부터 발바닥까지 온전히 덮어줍니다. 당신의 생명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숨겨져 있습니다. 누구도 방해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에게 전해졌습니다.